안녕하세요 여러분, 혜광입니다. 오늘은 알아두면 쓸모있는 동숲 꿀팁들을 가져왔는데요. 동린이들을 위한 팁부터 섬꾸 팁, 노가다 팁까지 와구와구 담았으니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 꿀팁은 R키를 이용하라. 노골 상점에서 포장지나 리폼 키트를 대량 구매할 때 내 의지와 상관없이 이렇게 냅다 문 닫은 적 없으신가요? 동숲에서 기본적으로 대화를 빠르게 넘기려면 B 버튼을 사용하는데요. B 버튼의 쓰임새가 대화를 빨리 넘기는 역할도 하지만 취소 버튼으로도 사용합니다. 그래서 대화를 빨리 넘기고 싶어서 B를 누르다가 재구매할 거냐는 콩돌밤돌의 질문에 실수로 no를 외치게 되는 거죠. 이럴 땐 오른쪽 조이콘 위에 요 얇은 R 버튼을 꾹 누른 채로 A 버튼을 사용해주시면 밀당 없이 빠르게 구매가 가능합니다. 전 이 방법을 마일섬 투어나 파니의 섬에서도 애용하는 편입니다. 두 번째, 벌을 잡는 꿀팁은 많죠? 잠자리채 대기, 건물 안으로 들어가기, 잠수하기 등 정말 다양한 팁들이 있는데요. 이런 제가 이용하는 방법은 바로 휴대폰입니다. 벌이 떨어지면 당황하시지 마시고 일단 휴대폰을 꺼내주는데요. 그럼 예의 바른 벌들은 저의 휴대폰 타임을 기다려줍니다. 이제 여기서 해피홈 앱을 켰다가 꺼주면 지리죠? 해피홈이 없으신 분들은 아까 말했던 방법들을 이용하시거나 나무 근처에 정자나 퍼걸러 같은 아이템들을 배치해두면 이렇게 여유롭게 벌을 잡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내가 잡은 물고기나 곤충, 해산물을 박물관에 기증했나 안 했나 헷갈릴 때 있지 않나요? 이럴 땐 휴대폰 생물도감 앱에 들어가서 요 부엉이 배지를 확인하시면 되는데요. 박물관에 기증한 생물은 이름 앞에 부엉이 배지가 달려있고 잡았지만 기증 안 한 생물은 이렇게 이름만 표시됩니다. 아, 나 가오리 기증 안 하고 팔았네. 네 번째, 효율적으로 바위치기 팔콤보 하는 법. 이건 많이 알려진 꿀팁이라 빼려고 했었는데요. 라이브 중에 많이 물어보시길래 가지고 왔습니다. 팔콤보를 하시려면 연속으로 바위를 치셔야겠죠? 바위를 기준으로 대각선에 서서 위에 하나 옆에 하나 구멍을 파주시고 그 사이에 들어가서 바위를 치시면 지리죠? 광물 파밍할 때마다 구멍 파는 게 귀찮으신 분들은 구멍 자리에 낮은 묘목을 심어두시거나 토르소를 설치해 두시면 됩니다. 아이템을 바닥에 내려놓을 때 순서가 있다는 걸 아시나요? 아이템은 캐릭터 발밑에 제일 먼저 내려놓고 그 다음 번호 순서대로 드랍합니다. 이걸 알아둬서 외워둬서 뭐하냐고요? 바로 꽃이나 농작물을 심을 때, 그리고 바닥 마이 디자인을 깔 때 정말 유용하니 외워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동숲 미니맵은 지도 앱에 들어가서 S키를 눌러주면 플레이 중에 미니맵이 뜨지 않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주민 관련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마일섬 종류는 정말 다양한데요. 마일섬을 제대로 즐기기 위해서는 사다리와 장대는 필수라는 거 아시죠? 하지만 위시 주민을 찾아 떠나는 마일섬 노가다를 하실 때는 사다리 챙기시는 건 비추입니다. 사다리를 챙겨서 마일섬 투어를 떠나면 이렇게 사다리 타고 장대 넘어서 주민을 만날 수 있는 섬에 도착할 때가 있는데요. 사다리를 챙기지 않고 마일섬 투어를 떠나면 사다리를 사용하지 않고 주민을 만날 수 있는 마일섬에만 도착합니다. 오로지 주민장만을 위한 마일섬 투어를 하신다면 사다리를 챙기지 않는 게 노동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겠죠? 일곱 번째 꿀팁은 이노입니다. 이사 노가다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을 올렸었죠. 거기에 꿀팁 하나를 더 추가해보려고 하는데요. 여기 있는 차두리 이사 고민을 띄워볼까요? 이노 꿀팁은 이사 고민을 띄우고 싶은 주민을 제외한 다른 주민의 집 이전 키트를 들고 다니는 건데요. 이사 고민은 랜덤으로 하기 때문에 그 확률 자체를 줄이면 좋겠죠. 이렇게 마을회관에 가서 보내지 않을 주민 집 이사 키트를 받아두면 이 주민은 이사 고민을 하지 않습니다. 이 상태로 이사 노가다를 진행하면 좀 더 빠르게 원하는 주민을 이사시킬 수 있겠죠? 이 방법은 캠노로 주민 밀어내기를 할 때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으휴, 그래 가지 마라. 캠노 꿀팁입니다. 빈 집터가 없는 상태에서 밀어내기식 캠노할 때 추천드리는 방법인데요. 우선 캠핑장 손님부터 볼까요? 와, 크레센도 진짜 최종, 진짜 최종, 최종, 최종 주민 리스트에 있는 마치가 왔습니다. 캠핑장 주민을 섬에 데리고 오려면 이사권유 게임에서 이겨야 하는데요. 내가 원하는 건 주민인데 이사권유 게임이 아닌 아이템을 건 게임을 제시할 때가 더 많습니다. 이럴 땐 인벤에 물건을 가득 채우고 게임 수락을 하면 이렇게 게임 진행이 되지 않는데요. 이후로 아이템을 건 게임은 제시하지 않습니다. 집 이전 키트를 들고 있는 김에 자잘한 꿀팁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주민 집 키트를 설치할 때 위치 선정이 고민될 때는 정자 아이템을 사용해보세요. 정확한 사이즈 체크는 힘들지만 주민 집이랑 높이가 비슷해서 섬꾸하실 때 대략 집 위치, 높이를 짐작해보기 좋습니다. 주민 액자를 한 번에 많이 얻는 방법에 대한 영상은 예전에 올렸었죠. 이번엔 일상 플레이 중 액자 노가다를 할 때 꿀팁을 가져왔습니다. 액자 노가다를 위한 선물은 상점 판매가 750벨 이상, 그중 집에 배치하지 않는 아이템, 과일, 농작물, 금장미로 많이 하는데요. 여기에 포장지로 싸주면 친밀도 1점이 더 오르기 때문에 친밀도가 낮은 주민들에겐 포장을 하지 않아도 되는 금장미를 주더라도 꼭 포장지에 싸서 주는 걸 추천합니다. 낚시를 하거나 앉아있는 주민들은 선물을 줄 수 없는데요. 낚시하는 친구들은 말 3번 걸기, 앉아있는 주민들은 이렇게 밀어주면 선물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집에 있는 주민이 앉아있을 땐 집 밖에 나갔다가 다시 들어가면 선물을 줄 수 있습니다. 사다리 타고 오르락 내리락 너무 귀찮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주 다니는 곳에 픽스 사다리를 설치해 두는데요. 저는 픽스 사다리를 만들기도 귀찮고 재료로 들어가는 사다리도 아까워서 덩굴을 이용하는 편입니다.
덩굴은 해피홈에서 쉽게 많이 얻을 수 있으니 여러분들도 픽스 사다리 말고 덩굴을 사용해보시는 거 어떠신가요? 이번엔 섬꾸 꿀팁입니다. 절벽에도 나무를 심을 수 있다는 거 아십니까? 여기에 나무를 심으면 딱일 것 같은데 절벽이라 나무를 심을 수가 없는데요. 이럴 때는 섬 크리에이터를 사용하면 됩니다. 지금부터 플레이 화면을 잘 봐주세요. 우선 나무를 심을 구멍 근처에 절벽을 한 칸씩 더 세워주고 여기에 서서 앞에 하나, 옆에 하나 강을 뚫어주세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건너편으로 넘어가서 가운데를 반칸을 뚫어주시면 짜잔! 나무 설치가 끝나면 뚫어뒀던 강과 절벽을 다시 허물어주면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지리죠? 추가로 절벽을 밀 때는 가운데부터 밀어야 한 칸씩 빠르게 밀 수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섬꾸 시작을 알리는 섬꾸 준비 영상을 조만간 올릴 건데요. 맛보기로 나무 사이즈 고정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야자수는 모래바닥을 깔고 심어야 하는 건 이제 다 아시죠? 자, 나무를 한 칸씩 띄워서 심어주시고 원하는 사이즈만큼 자랐을 때 가운데에 나무 묘목이나 과일을 심어주면 끝입니다. 참 쉽죠? 다음은 마이 디자인 바닥에 대한 꿀팁입니다. 너굴 포인트로 교환할 수 있는 마이 디자인은 이렇게 둥글게 깎을 수도 있는데요. 둥글게 깎여서 좀 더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지만 바닥을 지워야 할 땐 두 번 지워야 해서 귀찮단 말이죠. 이럴 땐 기본 바닥을 선택 후 깔아주시면 됩니다. 추가로 너굴 포인트 마디 위에는 다운받은 마디를 깔아줄 수 있는데요. 마디 도트 칸 안에 투명색이 한 칸이라도 있으면 너굴 포인트 마디 길 위에 딱 맞게 깔리고 투명색이 없으면 길이 덮인 채로 깔립니다. 이번엔 노가다 팁입니다. 하루씩 타임 슬립을 하실 때 과거로 타임 슬립 하시는 게 시간을 좀 더 아낄 수 있습니다. 미래로 타임 슬립을 하면 여울의 방송을 들어야 하는데요. 과거로 탐스라면 여울의 방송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좀 더 빠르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초를 세봤는데 20초 정도가 차이가 납니다. 4시 55분을 이용하라. 동숲 하루의 끝은 오전 12시가 아닌 오전 5시인데요. 이걸 이용해서 타임 슬립 한 번에 이틀치 노가다를 하는 겁니다. 레시피 공병, 교배꽃이나 농작물 물주기, 카탈로그 주문, 너굴 출석 포인트 획득, 캠핑장 손님 확인 등 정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접속 후 노가다 활동을 하시고 오전 5시가 되면 여울의 방송이 시작되는데요. 방송이 끝난 후 다시 노가다 활동을 반복해주시면 탐슬 한 번에 이틀치 노동을 할 수 있습니다. 타임 슬립을 하다 보면 꽃이나 잡초가 많이 번식하는데요. 현재 저희 섬 꽃들은 번식이 되지 않는 모래 위에만 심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꽃 재배나 섬꾸로 꽃을 심어두신 분들은 꽃 주변에 투명 마디를 깔아주시면 번식이 되지 않습니다. 마리모가 좋아하는 꽃이라 집 옆에 심어뒀었는데요. 계속 번식해서 이번에 저도 막아줬습니다.
풍선을 들고 달리다 보면 넘어지고 소중한 풍선을 잃습니다. 이번엔 여권사진 꿀팁인데요. 파니의 섬에 가면 우리 섬에 살고 있는 주민을 불러올 수 있죠. 주민을 부른 후 여권사진을 찍으면 이렇게 최애와 함께 여권사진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아미보 카드가 있으면 파니의 섬에 불러올 수 있는데요. 이렇게 주대와 주민 사이에 심플 패널이나 벽을 설치 후 여권사진을 찍으면 주민 얼굴로 여권사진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12월 31일에는 새해 카운트다운 이벤트가 열리죠. 이때 너굴 사장에게 새해 모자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쓰고 있는 모자와 여우리의 모자가 다르게 생겼죠? 새해 모자의 종류는 총 2가지이고 1년 주기로 판매하는 모자 종류가 바뀝니다. 두 종류를 다 가지고 싶으신 분들은 다음 연도나 저번 연도로 탐스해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 동숲 알쓸신잡 꿀팁을 알아봤는데요. 영상 하나로 제작하기엔 애매한 꿀팁들과 영상으로 이미 제작했지만 핵심만 남긴 영상들을 제작하고 싶어서 이렇게 알쓸신잡 컨텐츠를 만들게 됐습니다. 반응이 좋으면 앞으로 알쓸신잡 2편, 3편도 제작해보려고 하니 좋아요, 구독 꼭꼭 부탁드립니다. 아, 오늘 소개해드린 꿀팁을 다 알고 계신 분들은 동숲 고인물로 인정해드리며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유바!